100세 넘게 살만한 편안한 땅입니다. 전체가 계획관리입니다. 건축 당연히 가능하고 90% 개발 가능한 낮고 완만한 임야입니다. 공시가 6,220만원, 시가 3억입니다. 낙찰가는 8천만원 제안드립니다. 낙찰가 8천만원 제안드리는 근거는 땅과 함께 새마을 경매 지표를 바탕으로 진행되고 있는 임야 경매 공매 건수 대비로 해당 지자체 면적 대비 가성비, 그리고 지역경제 활성도 대비 가성비와 9만여 건 낙찰 통계를 조합해서 이 땅은 8천만 원에서 1억 정도 낙찰 적정가로 봅니다. 네, 해당 물건 이렇게 경사 완만하고요. 낮은 능선에 둘러쳐진 풍수도 좋은 아늑한 땅입니다. 이 도로 해당 물건지 포함이고 이겁니다. 중간에 밭으로 쓰고 있는 부분도 꽤 됩니다. 예, 이 해당 물건으로 여기 밭으로 쓰고 있는 부분도 상당히 됩니다. 전체 임야 한 필지예요. 해당 물건 위에 능선들이 이렇게 주변에 둘러쳐져서 직통으로 화살 꽂듯이 들어오는 살바람 없는 풍수 좋은 아늑한 편안한 땅으로 물도 구하기 쉬워요. 관정 꽂으면 나옵니다. 6m 들어오면 관정 바로 물 확보되는 물 구하기도 쉬운 땅이에요. 해당 물건지 옆에 포장된 도로 물건지에 붙어 있는 것이고 물건지에 들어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안으로도 도로가 여기까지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쓰는데 문제가 없게 도로가 다 개설이 돼 있고 중간에 밭으로 쓰고 있는 부분이 있고 나머지는 임야입니다. 자연 그대로 숲이에요. 해당 물건지에서 생활편의시설까지 차로 5분도 안 걸립니다.
포장된 도로 여기까지 들어와 있고 물건지 좌측면으로 포장된 도로 물건지 안에 되어 있고요. 물건지 안에도 밭을 통과해서 여기까지 포장된 도로가 들어가 있습니다. 도로 개설은 뭐 따로 할 거 없어요. 바로 쓸 수 있습니다. 뭐 나라 땅 지적상 도로고 해당 물건지 옆으로 물건지 안에 포장된 도로 있고요. 안으로도 밭을 관통해서 여기까지 포장된 도로 있습니다. 중간 여기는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임야 한 필지예요. 예, 도로 물건지 포함 이렇게 들어가서 가운데 밭까지 올라가는 도로 물건지 포함된 도로 개설 문제 없는 겁니다. 예, 요 도로 그리고 좌우 밭 다 물건지입니다. 물건지 안에 도로 현황입니다. 물건지 안에 도로 그리고 밭으로 쓰고 있는 현황입니다. 방금 그 사진이 도로는 요것이고 밭으로 쓰고 있는 부분은 요겁니다. 도로 물건지 안에 여기까지 포장되어 있고요. 가운데 밭으로 들어가는 도로도 포장되어 있고 여기는 밭으로 쓰고 있는 임야 한 필지입니다. 나라 땅 지적상 도로, 건축 가능한 도로입니다. 물건지 측면으로 포장된 도로 되어 있고 가운데 밭 관통해서 포장된 도로 되어 있는 전체 다 쓰는데 도로가 이미 개설되어져 있는 땅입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네, 선택권 드리는 정보 사건번호 드리지 않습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10억, 수십억, 큰 물건은 100억 넘게 싸게 낙찰받게 도움드려요. 5천 예상 감정가 2억, 1억 예상 감정가 8억, 2억 예상 감정가 15억대 낙찰됩니다. 그렇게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10억, 수십억, 100억 넘게 시가는 훨씬 더 돈 벌게 해드립니다. 양평에 124억짜리 14억 낙찰됐고요.
6억짜리 1억 양평에, 가평에 21억짜리 3억 7천, 용인에 32억짜리 10억, 포천에 12만 평 88억짜리 33억 낙찰. 이렇게 물건이 클수록 100억 단위 돈 벌게 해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도움드려요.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정보 달라, 지역 어디냐 질문 금지니까 하지 마십시오. 전화하지 마세요. 도움 필요하시면 값지불하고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는데 아무나 질문하지 마시고 영상은 매일 밤 7시에 공개되니까 꼼꼼히 보시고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되셔서 미국, 일본, 유럽 교포분도 회원가입을 하세요. 영상 10개 이상 꼼꼼히 보십시오. 그리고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되신 분들만 그때 문자로 질문하세요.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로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또는 전국 다 나 사는 지역 어딘데 반경 1시간, 1시간 반, 2시간 또는 지역을 지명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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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달라 다 가능합니다. 무슨 용도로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십시오. 예, 이 물건은 환경 등급이 3등급과 2등급이기 때문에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고요. 도로가 안으로 밭 있는 관통해서 들어와 있고 옆으로도 도로가 들어와 있습니다. 예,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거 수배양장 가능합니다. 림순화는 자연의 순치에서 살자, 최소한의 활용만 하고 후손에게 좋은 자연조건 물려주면서 나는 최소한의 활용을 하자라는 자연을 대하는 제 철학적 가치가 반영된 단어가 림순화입니다. 수배양장 가능하고요. 캠핑교회 가능합니다. 원하시면 도움드려요. 나무 운행 가능하고요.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습니다. 땅 낙찰받고 아무것도 안 하고 숲이 가지고 있는 공익적인 기능 때문에 받을 수 있는 돈이 육림업 직불금입니다. 기념업 분양 가능합니다. 숲 가꾼 후에 나무 사람보다 오래 살잖아요. 아이 탄생 기념으로 분양한 현장이에요. 나무 하나하나. 나무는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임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나무 임목 등기하면 나무 부동산이 되기 때문에 땅과 나무 따로따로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수목장 나무는 바로 아래 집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안 되겠고 아이 탄생 기념 기념일 나무는 분양 가능합니다. 원하시면 대행해드려요.
여기서 할 수 있는 사업들이에요. 이 땅은 가로 235m, 세로 231m입니다. 공시가는 6220만 1,600원이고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감정 1억 원 싸게 된 감정 비싸게 한 땅값 보장되는 땅으로 시가는 5억대, 아니 1억대 아니고요. 도로 다 들어있고 건축 가능한 땅입니다. 3억 5천짜리입니다. 경사는 15도에서 25, 15도에서 20도, 예, 요 정도 되는 완만한 임야입니다. 100% 다 쓸 수 있는 땅으로 보셔도 되는데, 이쪽 측면에 여기가 30도 이상이 6.8% 있어요. 저거는 여기를 깎아서 쓰면 다 쓸 수 있겠고, 그렇지 않고 깎지 않으면은 그거는 개발허가가 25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개발할 수 없는데, 이 땅은 개발허가가 20도 기준으로 나오는 지역인데 인구 감소 지역입니다. 그래서 5도 추가 경사, 개발허가 경사 5도 추가 굉장한 겁니다. 임목 30 추가, 표고 60까지 개발허가 나오는 인구 감소 지역이에요. 이 땅은 25도까지 개발허가가 나옵니다. 87.7% 개발 가능한 땅이에요. 산사태 등급은 4등급 44, 무너질 염려 없고요. 강수량은 1300에서 1400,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1260보다 조금 더 오고, 먹는물 6m, 비우명 반정 6m 뚫으면 나오니까 물 구하기는 쉬운 지역입니다. 온도는 11에서 12도, 마이너스 15도까지 내려가고 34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30cm 미만 땅의 두께, 양토, 건조하고 땅의 단단한 정도는 중간, 연, 100을 기준으로 50입니다. 연. 작물질이 보장되는 땅이에요. 기타 활엽수 숲으로 중수림입니다. 그 숲의 가치는 리기다 소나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23억만 잡겠습니다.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은 989만 원이에요. 림소라 땅 공간 디자인 해드립니다. 자연성, 안정성, 창의성, 고유성, 지속성 5가지를 바탕으로 이 땅에서 어떤 사업을 하는 것이 좋을지 땅 디자인 해드려요. 정원 정치기후 환경 카페 관리사 주택, 여기 도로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도로를 중심으로 어느 곳이든지 하셔도 되겠고요. 경사가 다 쓸 수 있는 땅이기 때문에 수배양장 처음에 작게 시작해 보시고 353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그러면 연매출 477억 4억치가 됩니다. 그 매출 내역은 요거 참조하시고요. 관정 뚫어서 물 순환시키시면 물 흐르는 시냇물 흐르는 수배양장 전개 가능하겠습니다. 체험 수분 전체 가능하고요. 방목은 안됩니다. 아래 바로 집이 있기 때문에 한 분장 안되고 아이 탄생 기념, 기념목 분양은 다 가능하고 전망대는 가장 높은 385 한 요 정도 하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이 땅 가장 낮은 고도는 여기입니다. 313, 가장 높은 고도는 여기 285, 그 고도차는 72m, 아파트 층수로 29층 높이 241m 길이에 29.87 경사입니다. 뭐 차 올라오는데 문제 없고요. 도로 시작하는 318 고도에서 이쪽으로 가장 높은 385까지는 292m 22.94, 예, 완만하죠. 차 다니는데 문제 없습니다. 도로 시작하는 이쪽 땅 길이 20m, 요 안쪽에 315까지 땅 길이 352, 서남쪽 땅 길이 99, 남쪽 동쪽 385까지 땅 길이 288, 서북쪽 334고도까지 땅 길이 200, 이렇게 땅 길이 258, 그래서 전체 땅 길이 1217m입니다. 네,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90% 개발 가능한 계획관리, 낮고 완만한 100세 넘게 살만한 땅입니다. 낙찰가는 1천만 원 제한드립니다. 이 물건에 대한 상세한 정보 그리고 여러분들 땅 찾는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